자, 그 다음 40번은 로그 방정식이다, 그지? 그래서 로그 방정식도 그 마찬가지로 뭐부터 해줘야 되냐면 진수 조건하고 밑조건 이런 거 따져줘야 돼요. 그래서 얘는 x가 뭐보다 크다? 마이너스 8보다 크다. 0보다 커야 되니까 얘가 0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x 마이너스 8보다 크고 얘는 x는 뭐보다 커야 돼? 0보다 커야 되니까 3보다 커야 되겠지. 맞아요. 그 다음에 밑을 통일해주고 그 다음에 좌변 우변 비교를 해야 되겠지. 그래서 첫 번째 진수 조건에서는 x가 뭐보다 마이너스 8보다도 크고 3보다도 크다니까 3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고, 두 번째 밑을 맞춰봅시다. 얘는 로그 2에 4가 되겠지. 2의 2승이니까 4. 그리고 얘를 딱 하면은 로그 2에 두 개 곱해야 되니까, 그지? 2에 얼마고 4, 3, 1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로그 2에 x 플러스 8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3 이퀄 로그 2에 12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저걸 풀게 되면 x제곱 플러스 5x 8, 3, 24 마이너스 24인데 는 12가 되는 거지. 여기서 12 넘어오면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가 얼마고? 36이지. 36 맞나? 그래서 얘가 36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36이지. 그래서 뭐고 4, 9, 36에서 얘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 그래서 x는 얼마? 4하고 x는 마이너스 9인데 뭐보다 커야 돼? 3보다 커야 되지. 그래서 x는 마이너스 9예요. 마이너스 9인데 3보다 커야 되니까 답은 뭐다? 4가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겠죠? 자, 그 다음 문제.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일단 문제에서 뭐부터 파악해야 되냐면 얘 x가 뭐보다 크다? 0보다 크다. 여기에서 8x-12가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8분의 12, 즉 2분의 3보다는 커야 돼. 그래서 첫 번째 x는 뭐보다 커야 돼? 2분의 3보다 커야 되고 얘 이제 올리겠지. 로그 얼마죠? 3의 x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밑이 지금 얘는 3분의 1이잖아. 3분의 1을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좀 편하지. 얘는 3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앞에 가면 마이너스고 이 마이너스가 위로 올라오면은 전체에 붙게 되는 거야. 이렇게. 다시. 너무 복잡했나요? 말이 너무 빨랐나? 과정을 한번 써볼게. 얘가 위에다가 살짝 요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게. 얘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 로그 3에 마이너스 1승이잖아. 그리고 얘가 8x 마이너스 12분의 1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는 로그 3의 마이너스 1승이고 얘는 8x 마이너스 12의 마이너스 1승이잖아. 그래서 얘 마이너스 앞으로 나가고 얘 마이너스 나오면 3에 그러니까 로그 3에 8x 마이너스 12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구하는 게 쉽겠죠? 근데 사실은 팁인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1승 해주고 여기 전체에다 마이너스 1승 이렇게 해도 돼요. 밑하고 위에하고. 이게 그 말이거든. 근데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봤어요. 자, 그래서 결국은 이제 얘를 풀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좌변은 x제곱이고 는 얼마? 8x 마이너스 10이니까 넘어가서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2는 0 이렇게 돼요. 2, 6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x는 얼마? 2하고 x는 6이 됩니다. 근데 뭐보다 커야 돼? 2분의 3보다 커야 되겠지? 2분의 3보다 크니까 이거는 둘 다 되네요. 그죠? 그래서 x가 답이 두 개다. 2 또는 6이 되는 겁니다. 자, 아셨죠? 자, 그 다음에 41번은 그냥 여러분들이 풀어봅니다. 어떤 거냐면 41번은 얘는 뭐고 밑조건 따지면 되겠지. 뭐보다 커요? x가 7분의 1보다 큰 거야. 그치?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겠지. 얘 나누기 요걸 요쪽으로 넘겨갖고 지수 맞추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으로 한쪽으로 맞춰가지고 로그 7을 맞춰갖고 이거는 패스해도 되겠죠, 여러분들. 그죠? 패스할게요. 자, 그 다음에 42번요. 42번 해보니까 로그 여기 F2A 돼 있으니까 이거를 X자리에다 이렇게 집어넣는 거잖아. 집어넣어 보면 로그의 2분의 1에 근데 이걸 살짝 고치자. 뭐로 고치냐면 2분의 1로 놔둘까요? 자, 2분의 1로 해보자. 자, 이게 아마 얼마가 되노? 2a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플러스 FB는 뭐가 되는? 로그 2분의 1에 B가 되는 거지. 그지? 얘가 얼마다? 마이너스 3이다. 그러면 로그는 밑이 맞춰져 있으니까 이제 곱하게 되는 거지. 2분의 1에 2ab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마이너스 3이야. 자, 그러므로 2ab는 이렇게 되는 거지. 2분의 1에 얘가 밑이잖아. 얘가 뭐예요? 지수지, 지수. 지수 얘가 밑이에요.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3제곱. 그래서 2ab는 얼마다? 마이너스 3승이니까 8분의 1에 마이너스 3승. 이렇게 마이너스 승 이렇게 돼서 8이 됩니다. 그죠? 이거 다 계산할 수 있지? 자, 그러므로 ab는 얼마다? 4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여기서 한번 끊어 갈게요.